여덟 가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바뀌는 교통법규, 운전면허증부터 모든 자동차까지 아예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잘못 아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건 모르면 낭패가 될 수도 있으니까 오늘 영상 여덟 가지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모두 차근차근 챙겨 보셔야 합니다. 혹시 주위에 모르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 많은 곳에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많은 것들이 바뀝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특히 우리 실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교통법규 어떤 것들이 바뀌는지 알아봤는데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 중에서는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고령 운전자에 대한 운전면허 강화한다 하는 내용도 있고요. 음주운전 관련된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입니다. 이륜차 검사 제도, 그리고 친환경차를 탔을 때 세금을 깎아주는 제도, 이런 것들까지 모두 정리해 봤으니까요. 하나하나 끝까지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운전면허 자격이 강화됩니다. 모든 사람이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요. 육십오 세 이상 운전면허증 가지고 있다면 반드시 챙겨봐야 되는 정보입니다. 운전면허증 가지고 계시는 분들 대부분 갱신하셔야 되는데요. 이제부터는 육십오 세 이상, 지금까지는 기존 십 년이었습니다. 십 년마다 한 번씩 갱신하셨으면 되지만 이제부터는 오 년으로 줄어듭니다. 물론 올해까지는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권장사항으로 오 년으로 육십오 세 이상 운전면허를 갱신하도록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만약 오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할 내용은 아닙니다. 권장사항이기 때문에 의무사항으로 아직까지 변환되지는 않았다. 그러나 앞으로는 육십오 세 이상 오 년으로 갱신 주기가 의무사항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계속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칠십오 세 이상은 갱신 주기가 삼 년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권장사항이 아니라 여기에다가 적성검사, 치매검사까지 받아야 되는데요. 최근에 많은 사고들이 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 교통사고가 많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곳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부터 치매검사를 받고 적성검사까지 받아야 되고, 또 갱신 주기도 지금 현재 권장사항이 아니라 오 년을 의무사항으로 해야 된다, 이런 주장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분들은 만 육십오 세부터 운전면허증 십 년에서 오 년으로 갱신기간이 줄어들고, 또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아예 육십사 세에, 아예 육십사 세에 먼저 갱신해버리면 십 년 동안 운전면허증 계속 갱신하지 않고 발급받지 않고 여기에다가 적성검사나 치매검사도 받지 않으니 내 생일 지나가기 전에, 그러니까 육십오 세 되기 전에 모든 운전면허증을 아예 차라리 갱신해버리자, 이런 사람들이 많이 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는데요. 어찌되든 운전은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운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이나 절차보다는 실제 내가 운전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느냐 아니냐, 이 부분을 더욱더 면밀하게 따져보셔야 할 겁니다. 육십오 세부터 칠십 세, 칠십오 세 이렇게 운전면허증을 갱신하는 절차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일단 육십오 세 이상 운전면허를 갱신할 때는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되고요. 여권용 사진 두 장이 필요합니다. 육 개월 이내 찍었던 사진이 필요하고요. 또 건강검진 결과지가 필요합니다. 이 년 이내. 그래서 경찰서나 운전면허 시험장을 가시면 이렇게 운전면허증을 갱신하실 수가 있고요. 칠십 세부터는 약간 다릅니다. 일종 면허뿐만 아니라 이종 면허 소지자도 적성검사가 필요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갱신 절차와 똑같지만 추가로 이종 면허도 적성검사를 받는다. 그러니까 육십오 세까지는 일 종까지만 적성검사를 받지만 이종 면허 소지자도 칠십 세부터는 갱신을 할 때 적성검사를 받는다. 칠십오 세부터는 치매검사가 필수입니다. 교통안전교육도 이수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교통안전교육 받아야 되고 치매검사도 필수입니다. 이때 치매검사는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가까운 곳, 대부분 건강보험공단 근처에 있는데요. 치매안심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검사를 받아서 진단서를 발급하고 제출해야 칠십오 세 이상 운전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갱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장롱면허에 대한 갱신 기준이 엄격해집니다. 지금까지는 운전 한 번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칠 년 무사고 조건을 갖추면 이 종 가지고 계시는 분들 일 종 보통으로 갱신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도는 안전운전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인센티브를 주겠다. 그래서 이 종 면허를 일 종으로 승격시켜 주겠다라는 제도인데요. 칠 년 동안 계속 운전한 사람 당연히 사고가 날 가능성이 훨씬 크죠. 그렇지만 장롱면허입니다. 한 번도 운전하지 않은 사람은 사고가 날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도 너무 엉터리다. 이렇게 이 종에서 일 종으로 장롱면허로 승격되는 경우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 해괴한 정책이다. 이런 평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가 드디어 바뀝니다. 이제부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칠 년 무사고 자격을 아무리 갖춘다 하더라도 운전 경력이 없으면 일 종으로 바뀌는 것, 일 종 보통 면허 갱신 불가능해집니다. 이제 이렇게 일 종으로 갱신을 하기 위해서는요, 해당 기간에 내가 운전을 했고 그리고 운전을 했지만 사고가 없었다, 무사고를 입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 여러 가지 증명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만약 운전을 했다면 대부분은 자동차 보험에 가입할 겁니다. 이 자동차 보험 가입 증명서 또는 내가 실제 자동차 운전을 했다면 자동차를 구매해야 되겠죠. 자동차 등록증을 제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있어야 운전 경력이 확인되고요. 그래서 이종 보통 면허를 가진 사람들이 일종 보통 면허로 칠 년 무사고 자격을 갖추었다, 이렇게 입증할 수 있도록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너무나 많은 사람들 한 번도 운전하지 않으면서 이종 면허를 가지고 있다가 일종 자동 승격된, 자동 갱신된 사람들 많을 겁니다. 이분들 이제 더 이상 갱신되지 않으니까 이 부분도 올해부터는 참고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신규 면허도 생깁니다. 올해부터 신규 면허가 생기는데요. 자율주행 시스템, 이렇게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된 자동차만 운전할 수 있는 간소 운전 면허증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아마 많은 논란도 예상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최근 많이 확대되고 있는 전기차입니다. 운전면허 시험을 볼 때 기능시험입니다. 실제 운전면허 기능시험을 볼 때 전기차로도 기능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면허 시험 훨씬 더 다양한 차종을 통해서 면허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자동면허, 수동면허, 그러니까 오토매틱 그리고 스틱 이렇게 면허를 취득할 때 이 종까지만 이렇게 자동, 수동 면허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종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는 수동 면허까지만 있었는데요. 이제부터는 일 종도 마찬가지 이 종과 같아집니다. 자동, 수동 면허가 확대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동 면허 부담스러웠던 분들, 일 종 면허를 포기한 분들 많을 겁니다. 이제 일 종 보통 면허에도 자동도 신청할 수 있고요. 수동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차를 운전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일 종 보통 면허에서도 자동도 신청할 수 있고 수동도 신청할 수 있도록 바뀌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또 하나입니다. 이제부터는 경차 그리고 친환경차의 세제 감면 혜택이 축소됩니다. 지금까지 경차를 타시는 분들 그리고 친환경차를 타시는 분들 선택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서 세제 감면 혜택이었습니다. 이런 이점이 이제부터는 축소됩니다. 경차는 최대 칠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었는데 칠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까지 축소된다. 그러니까 경차 취등록세 감면 혜택 천만 원 이하 경차에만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경차를 구매하시겠다 하시는 분들 감면 혜택이 천만 원 이하 경차에만 해당되고 최대 사십만 원까지 축소된다. 이 부분 이천이십오 년부터 바뀌니까 만약 내가 경차를 구매해야 되겠다 생각하셨다면 이 부분은 반드시 기억해 놓으시고 구매하실 때 참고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대부분 판매하고 있는 경차는요, 천만 원을 넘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취등록세가 감면된다 하는 사람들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만큼 사실상 취등록세 부담이 앞으로 더 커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차 구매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자동차의 가격이 정말 얼마인지 이 부분은 똑똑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하이브리드 차입니다. 하이브리드 일명 영문 그대로 번역하면 잡종차인데요. 그러니까 기름도 넣을 수 있고 전기로도 다닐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금 혜택, 세제 혜택이 낮아집니다. 취등록세도 마찬가지 낮아지는데요. 개별 소비세 최대 백만 원에서 칠십만 원까지 감면됩니다.
지금까지 백만 원까지 감면해 드렸는데 이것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삼십만 원 깎아집니다. 칠십만 원까지 감면되고요. 교육세는 삼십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 부가세는 십삼만 원에서 구만 원 이렇게 낮아집니다. 취득세 감면 혜택은 아예 삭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수소차 타셨던 분들 고속도로 다닐 때 통행료 지금까지 감면받았을 겁니다. 지금까지는 오십 퍼센트, 절반까지 고속도로 통행료를 감면받았지만 계속 이제부터는 줄어듭니다. 십 퍼센트씩 계속 줄어드는데요. 이천이십칠 년까지 매년 십 퍼센트씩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전기차나 수소차 타시는 분들, 친환경차, 고속도로 지금까지 통행료 가만히 있다가 왜 갑자기 감면 혜택이 줄어들었지, 그러니까 요금이 더 나왔지 하는 분들, 올해부터 계속 십 퍼센트씩 이천이십칠 년까지 줄어드니까 이 부분도 정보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또 하나입니다. 오토바이입니다. 이륜 자동차 검사 제도가 시행됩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고요. 삼월 십오일부터 시행되는데요. 이륜 자동차 검사 제도가 이제 드디어 시행됩니다. 만약 정기검사를 받지 않는다. 그러면 최대 백만 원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오토바이를 모는 사람들, 사용신고를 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번호판을 안 달고 다니는 사람들 많습니다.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삼월 십오일부터 최대 삼백만 원 과태료가 부과되기 때문에 오토바이 운행하시는 분들 이륜 자동차 검사 제도 삼월 십오일부터 시행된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정기검사 안 받으면 최대 백만 원, 그리고 그 외에 번호판을 부착하지 않거나 사용신고하지 않았다. 이때는 삼백만 원까지 과태료 부과되기 때문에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전기차 운행하시는 분들 아마 말썽들 많을 겁니다. 주행거리가 과다 표기되는 문제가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주행거리와 전기차에 표시되는 주행거리, 이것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운전할 때 멀리 가다가 갑자기 문제가 생기는 경우 전기차에서 특히 많았는데요. 이때 이제부터는 자동차를 제작한 제조회사입니다. 여기에서 시정조치를 해야 되고요. 만약 문제가 생겼을 때는 여기에 대한 경제적인 보상을 제공할 수 있도록 바뀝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운행하시는 분들, 주행거리 과다 표기 문제 때문에 걱정하셨던 분들은 이 정보 반드시 기억해 두셨다가 혹시 문제가 생겼다면 경제적 보상까지 받을 수 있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또 하나입니다. 많은 문제가 있었죠. 음주운전에 대한 내용인데요. 음주운전 처벌 수준이 앞으로 더욱더 높아집니다. 음주운전 해놓고 이후에 술을 마시는 사람, 이른바 술타기 수법인데요. 술을 먹고 자동차를 운전했다가 음주 측정을 할 때 이때 갑자기 술을 마셔버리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리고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쳐놓고 이후에 일부러 또 술을 마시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실제 이것이 운전했을 때 술이 취한 것인지, 그러니까 혈중 알코올 농도인데요. 이것이 운전할 때 농도가 높았느냐, 아니면 운전 이후 마신 술에 혈중 알코올 농도가 높았느냐, 이것을 헷갈리게 만드는, 그러니까 운전자가 음주 측정을 곤란하게 할 목적으로 추가로 술을 마시거나 혈중 알코올 농도에 영향을 주는 행위입니다. 이런 행위가 이제부터는 형사처벌됩니다. 위반했을 때 일 년 이상입니다. 무조건 일 년 이상 징역, 오 년 이하 징역, 오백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이고요. 여기에다가 운전면허 취소, 결격기간 부과, 그러니까 행정처분에도 처해집니다. 그러니까 아예 이제부터는 술타기 수법, 음주운전 해놓고 음주 측정을 곤란하게 만드는 이런 행위, 이제 앞으로는 엄벌에 처하니까 형사처벌되니까 이 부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음주운전 측정 벌금 기준도 달라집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르는 벌금 기준인데요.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팔 운전면허 정지 기준입니다. 이때 벌금 오백만 원 이하였는데요. 이것이 칠백만 원 이하로 상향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운전하시다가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팔 사이 이렇게 혈중 알코올 농도가 나왔다, 운전하다가 음주운전에 딱 걸렸다 하시는 분들 오백만 원이 아니라 칠백만 원까지 벌금을 낼 수 있다. 기억해 두시고요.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이 퍼센트까지, 지금까지는 천만 원 이하였습니다. 올해부터는 천오백만 원 이하로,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은 이천만 원이었는데요. 이것을 삼천만 원 이하로 올립니다. 자, 이 부분 운전하시는 분들, 특히 술을 한 잔이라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음주운전 하시는 분들, 많은 사람들 한 번 했다가 그치는 경우가 적다고 합니다. 대부분 음주운전 같은 경우에는 재범이 많다고 하는데요. 음주운전 재범 같은 경우에는 최대 삼천만 원까지 벌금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재범 한 번 더 음주운전 했다, 걸렸다, 이때는 삼천만 원이 아니라 오천만 원까지 벌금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음주 측정 거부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차라리 음주 측정을 거부하는 것이 나에게 도움되겠다, 이렇게 술에 취해서 잘못 판단하는 분들 많을 텐데요. 음주 측정 거부, 지금까지는요, 만약 거부할 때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천만 원 더 늘어났습니다. 삼천만 원 이하로 강화됩니다. 그러니까 음주운전 관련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법도 바뀌고 기준도 바뀌고 벌금도 바뀌었다. 이천이십오 년 많은 것들이 바뀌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분들 반드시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음주운전 면허 취소를 당한 분들 면허 취소 기간도 달라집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팔 이상, 그러니까 면허 취소 기준인데요. 이 면허 취소 기간 기존에는 일 년이었습니다. 이것을 이 년까지 늘립니다. 그러니까 면허 취소되는 분들 일 년 정도만 견디면 된다 생각하셨을 텐데 이제는 이 년까지 늘립니다. 여기에다가 사회봉사 의무가 주어집니다. 음주운전으로 징역형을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강화됩니다. 만약 음주운전을 했다가 그냥 단순 음주운전이 아닙니다. 사고가 났을 때입니다. 타인에게 중대한 피해를 입혔을 때는 징역형이 십 년 이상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그러니까 단순 음주운전 걸렸다고 해서 어떤 사람들은 계속 음주운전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 결국 중대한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다른 사람에게 중대한 피해를 입혔을 때는 징역형이 십 년 이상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분들 술을 한 잔이라도 했다면 이 부분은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자, 또 하나입니다. 환경을 생각한 교통법규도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는 서울에 들어오는 자동차 배출 등급 오 등급 차는 서울 사대문 안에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시내로 들어오는 차들 중에서는 배출 등급이 배기가스 배출 등급 오 등급 차는 서울로 진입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올해부터는 사 등급 차도 통행이 제한됩니다. 사 등급 차라고 하니까요, 어떤 차인지 헷갈리는 분들 많을 겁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서 천구백구십구 년 이때 생산되었던 가솔린 자동차입니다. 이천육 년 기준의 디젤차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서울에 들어오는 자동차, 지금까지는 배기가스 배출 등급 오 등급이었다면 올해부터는 사 등급 차가 통행이 제한된다. 다만 지금 바로 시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월부터 시행됩니다. 사월부터 오 등급뿐만 아니라 사 등급 차입니다. 사 등급 차 혹시 가지고 계신다면 서울 시내 들어올 수 없다. 천구백팔십팔 년에서 천구백구십구 년 생산된 가솔린 차, 그리고 이천육 년 기준 디젤 차, 이렇게 통행이 제한되니까 혹시 이런 자동차를 가지고 계신다면 정보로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입니다. 공회전 단속 기준이 높아집니다. 제한 지역을 더 확대하는데요. 인천시까지 확대합니다. 지금까지는 중점 공회전 제한 지역, 이렇게 특별 관리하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터미널, 주차장, 다중이용시설, 이런 기존 공회전 제한 지역은 중점 공회전 제한 지역으로 지정해서 특별하게 관리합니다. 지금까지는 오토바이, 이륜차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이제부터는 오토바이, 이륜차도 포함됩니다. 제한 시간도 기존에는 삼 분이었는데요. 이제는 이 분으로 강화됩니다. 만약 오 분 이상 공회전 했을 때 오만 원 이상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 하나 바뀌는 것, 전기차 충전기 올해까지 누적 설치 대수가 오십구만 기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수소연료 충전소 설치 기준도 완화됩니다. 지금까지는 웬만해서는 도심에서는 수소연료 충전소를 설치할 수 없었지만 이제부터는 튼튼한 재질 방호벽을 쌓으면, 그리고 일정한 이격거리, 그러니까 떨어질 수 있는 거리만 확보하게 되면 다양한 장소에서 수소 충전소가 설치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보다 기준이 많이 완화되기 때문에 앞으로 수소 충전소도 계속 더 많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입니다. 자동차 때문에 여러 가지 혜택을 받지 못하셨던 분들, 기존에 이것 때문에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 많았을 텐데요. 재산 기준이 완화됩니다. 배기량은 이천 씨씨 미만, 그리고 차값입니다. 오백만 원 미만 승용차까지 재산 기준이 완화되니까 혹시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여러 가지 수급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 생계급여를 받으시거나 교육급여, 의료급여 여러 가지 수급을 받아야 되는 분들, 자동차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이 부분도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모든 대부분의 자동차, 승용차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모든 오 인승 이상 승용차에는 이제부터는 소화기를 반드시 비치해야 됩니다. 여기에 헷갈리는 분들 많습니다. 지금 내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소화기를 반드시 사야 되느냐, 구매해서 비치해 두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지금 현재 타고 다니시는 분들까지는 괜찮습니다. 이제 신차로 뽑으시거나 아니면 중고차를 매매할 때, 그러니까 새로 내가 자동차를 구매해야 된다면 이때부터는 소화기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내가 운전하고 있는 승용차, 여기에는 해당되지 않으니까 이 부분 정확하게 알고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